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주님께서는 항상 저를 용서하시고 위로하며 안아주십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께 죄에 대한 용서를 받길 원하면서 내 이웃에 대한 용서를 베풀지 않으며 살아갑니다. 참 모순적이고 어리석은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평화를 단순히 내 기분에 따라 누리고 그 평화를 이웃과 나눌 줄 모르는 내 자신을 반성합니다. 순간 올라오는 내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언제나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이웃에게 용서를 청하고 한없이 용서를 베풀 줄 알아야겠습니다. 사월 십구일 부활 제이 주일 하느님의 자비주일. 복음. 여드레 뒤에 예수님께서 오셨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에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예수님께서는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많은 표징도 제자들 앞에서 일으키셨다. 이것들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여러분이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부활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체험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사가 요한 사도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상처 입은 몸에 시선을 모으며 주님의 부활을 강력히 주장합니다. 스승의 죽음으로 두려움에 빠진 제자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 채 문을 잠그고 숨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서시어 평화의 인사를 건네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 넣어주시며 죄의 용서를 위한 성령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특히 하느님께서 당신의 모습대로 만드신 첫 사람 아담에게 숨을 불어넣으시어 살아있는 생명체가 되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나 사람의 첫 창조에 견주면 이제 예수님의 부활로 제자들에게 주어진 새 창조의 특권은 성령을 통한 죄의 용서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현장에 없었던 토마스는 동료들의 증언을 믿지 못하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몸의 상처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문이 잠긴 집안에 모인 제자들 가운데 다시 나타나시어 토마스를 부르십니다. 요한은 토마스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의 구멍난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직접 만져보고 눈으로 확인하였는지는 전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의 신앙 고백만을 전합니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예수님께서는 의심 많았던 토마스를 조용히 꾸짖으시고 육체의 눈이 아닌 신앙의 눈으로 살아가게 될 세대들에게 행복 선언을 하십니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따라서 하느님의 모습대로 창조된 사람은 그 본연의 목적대로 하느님을 닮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느님을 닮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부활을 지금 우리 안에서 되살리며 두려움으로 꼭꼭 닫아버린 마음의 문을 열고 성령을 받아 죄의 용서를 전하는 것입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평화가 너희와 함께, 평화가 너희와 함께. 사랑과 평화를 주시는 주님, 보지 않고도 주님을 믿고 따르며 주님께서 저를 용서하신 것처럼 저도 이웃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